失恋爱情的悲欢，我们这些努力不简单。더는 못 참겠어。
문정현 씨가 챌린지를 하루에 10개를.
최근에 꽂힌 게 딱 하나 있거든요.
빨주노 초파남보.
승환이 형은 계란국에 계란 껍질 넣거든요.
야오, 보, 보.
저는 제 생각에는 애교가 그렇게 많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
走り出した境界線の向こうへ。
하나, 둘, 셋.
A! 괜히 A를 골랐어야죠, 보편적으로.
너 진짜 눈치 좋다, 지우야. 아이돌이면 A 아니야?
편지요, 편지요, 편지요.
아, 너무 빨라, 애들.
今天你入坑了吗？
大家好，我们是
이븐。